자, 패턴을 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패턴을 제작을 하면 심심한 이미지보다는 얘도 마찬가지로 풍부한 디자인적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어, 대부분 어디 많이 사용되냐면 십 대들이 좋아하는 일종의 리본이라든지 또는 십 대들이 즐겨 찾는 그런 선물 용품들, 흔히 말하는 우리 빼빼로데이의 빼빼로 상품들을 꾸밀 때 조금 더 화려하게 꾸며주잖아요. 빼빼로 상품들이라든지 또는 초콜릿, 이런 선물 관련된 기프티, 기프트에 대한 상품을 꾸미실 때 적용이 많이 됩니다. 자, 창을 하나 먼저 띄우도록 할게요. 자, 파일에서 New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만들려는 패턴 조각을 하나 만들려고 그래요. 자, 패턴 조각은 좀 작게 만드시는 게 좋아요. 작게. 자, 우선은 패턴 조각이라고 쓸게요. 자, 사이즈는 width 십오 픽셀, height도 십오 픽셀. 자, resolution 칠십이 디피아이의 알지비 팔 비트 화이트로 만들겠습니다. 자, 우선 조각이 하나 만들어졌는데 너무 작죠? 확대 좀 할게요. 컨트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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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창에 꼭지점 클릭하고 드래그 좀 하겠습니다. 좀 더 키울게요. 최대한 키워주세요. 삼백, 삼천이백으로 키우겠습니다. 제일 가장 크게 키운 거고요. 자, 우선은 자, 얘를 가운데에서 원형을 하나 드래그해서 만들 거예요. 자, 우리 선택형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도구상자의 Elliptical Marquee Tool, 원형 선택 윤곽 도구입니다. 자, 우리 가운데 부분 요 정도죠? 요 부분을 클릭하면서 드래그 하시고 Alt Shift 키 누를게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가운데를 클릭하시고 드래그, 그 다음에 Alt Shift 키, 그 다음 놓으세요. 가운데에서 시작하는 원을 만드는 겁니다.
클릭 후 드래그, Alt Shift 키, 그 다음에 마우스 먼저 놓으시는 겁니다. 자, 되셨으면 전경색을 핑크색 컬러로 좀 바꿔볼게요. 전경색 클릭하시고 컬러 피커에서 빨간색 계열의 최종 영역은 톤이 다운된 이런 핑크색 계열을 선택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OK 버튼. 자, 우리 전경색 채울게요. Alt Delete.
칼라치 알트
선택 해제하겠습니다. 컨트롤 D.
아, 알티지. 아,
자, 지금 얘를 다시 백 퍼센트로 만들어 볼게요. 컨트롤 Alt 숫자 영 번 키. 컨트롤 Alt 숫자 영 번 키는 이 창을 백 퍼센트 다시 보여주는 거야. 아까 삼천이백이었잖아요. 다시 백 퍼센트로 일 대일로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만든 게 저만큼 작은 이미지를 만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얘를 패턴 조각으로 등록을 할 거야. 자, 패턴 등록하겠습니다. Edit로 갈게요. Edit에 보시면 Define Pattern이라고 있죠. 패턴을 사전 정의한다는 얘기야. 자, 이름은 패턴 조각이라고 그냥 놓을게요. 자, OK 버튼.
어디죠?
편집, Edit에 있습니다.
이거
자, 되셨으면 패턴 조각 창은 닫으셔도 상관없어요. 저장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No 눌러주시고요. 자, 이미지 불러올게요. 적용할 이미지 불러오겠습니다. 적용할 이미지는, 자, 여러분들 여기 회색 작업창 보이시죠? 작업 영역. 이 회색 작업 영역을 더블 클릭하세요. 그러면 오픈 대화 상자가 나올 거예요. 그쵸? 컨트롤 O 누르셔도 되고 여기 더블 클릭하셔도 오픈 팝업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우리 갖고 올 이미지는 패턴 효과라는 이미지 가져올게요. 자, 지금 보시면 우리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우선 여러분들 이 이미지를 다 뜯어다가 새로 만들어야지 뒷배경을 꾸밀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지금 시간 관계상 얘는 여러분들 디테일하게 작업하셔야 되지만 지금은 그냥 빠르게 얘를 뒷배경하고 분리 좀 시킬게요. 자, 도구는 뭘로 선택하시냐?
도구 상자에서 매직 도, 즉 Magic Wand Tool이라는 마술봉투를 선택할게요. 마술봉투. 얘는 마술봉투로도 가능한데 아마 디테일하게 되진 않아요. 왜냐? 얘가 색상이 흰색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품에. 자, 우선은 Magic Wand Tool을 선택하시고 요 흰색 뒷 배경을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흰색 부분이 선택되는데 우리 가방도 다 넘어왔어요. 그쵸? 자, 그래서 선택 해제 컨트롤 T. 자, tolerance 값. 자, 허용치를 줄이겠습니다. 십 정도 줄이시고 클릭. 허용치는 뭐죠? 자, 질문 드릴게요. 최지혜님.
네.
<laughs> 뭐 잘 안 되고 계세요?
네.
어, 그러면 다른 분. 김남옥님.
네.
네.
어, 죄송해요. 질문이 뭐셨죠?
네. 뭐였냐면 요 tolerance가 뭐를 의미하는 거죠?
포함해야 될 숫자? 포함해야 될 값의 숫자? 색깔의 숫자?
그러니까 이게 높아지면 어떻게 돼요?
커지죠.
높아지면 그 색깔이
비슷한 색깔 다 잡는 거죠.
그렇죠.
김남웅님.
<laughs> 김남옥님이 두 분이시네요. <laughs> 자, 맞아요. 두 분도 잘 하셨고요. 여기 보시면 tolerance는 만약에 같은 색상을 인식하는 허용률을 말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높아지면은 흰색을 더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저 안쪽에 분홍색도 흰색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십 정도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정확한 오리지널 흰색만 딱 잡잖아요. 이 상태에서 우리 잡아야 될 게 또 있어요. 이 부분도 흰색이잖아. 거기는 우리 add to select 추가시킨다는 거예요. selection을. 자, 위에 옵션 보시면 두 번째 게 add to selection이죠. 선택하겠습니다. Add to selection을 선택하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 안쪽 클릭하면 선택해서 추가가 되죠. 그리고 또 어디 잡아야 돼요? 이 부분 잡아야 되잖아요. 선택은 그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 부분 다시 한번 클릭. 그 다음에 여기 링 안쪽도 마찬가지로 확대 좀 하세요. 컨트롤 플러스. 이 부분도 클릭 클릭. 그 다음 밑에 보면은 여긴 좀 애매해요. 왜 애매하냐면 여기가 좀 이상하기 때문에, 그쵸? 그냥 클릭해 볼게요. 이 부분. 자, 여기는 클릭하면 아마 이상하게 지정될 거예요. 자, 보세요. 딱 클릭하니까 막 이상하게 지정되죠? 여긴 좀 확대하셔갖고요. 클릭 클릭 좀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좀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우리 오전 시간에 배웠던 거 좀 활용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잘 보세요. 자, 앞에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Quick Mask mode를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퀵 마스크 바꿨더니 얘네들 색상이 칠해졌어요. 그쵸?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 부분을 지워내야 돼요. 그래서 아까 우리는 전경색을 흰색으로 다시 교체하고 브러쉬 선택해서 브러쉬 옵션은 지금 모양이 별이나 여러분들 모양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아까 여러분들이 선택했던 모양 되어 있기 때문에 라운드로 선택할 거야. 둥근 거. 둥근 모양을 선택해 주세요. 둥근 모양. 그 다음 위에는 사이즈는 조금 작게 갈게요. 사이즈는 한 이십. 그리고 hardness는 팔십 정도. 그 다음 확대하셔갖고 삐져나온 부분을 좀 지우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우시고, 혹시 포함되지 않은 부분은 색상은 무슨 색? 검은색으로 바꾸시고, 전경색을 검은색, 얘 더 포함을 시켜줘야겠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선택 영역을 마술풀, 마술봉 툴과 Quick Selection mode를 두 개 같이 응용해서 하는 거야. 자, 다 되셨으면 표준 모드로 돌려야겠죠? 자, 되셨으면 표준 모드 돌리겠습니다. 퀵 마스크 모드 다시 한번 클릭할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보시면 아까랑 똑같지만 우리가 좀 더 수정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가방이 아닌 여백이 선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반전시켜서 가방을 선택할게요. 컨트롤 Shift I. 얘는 Select의 인버스였습니다. 그쵸? 이 상태에서 자, 여기다 그냥 바로 붙일게요. 컨트롤 C 복사. 그냥 여기다 붙이는 건 컨트롤 V죠. 그냥 V 시키면 레이어 일 번이 새로 만들어지죠. 자, 레이어 일 번 글씨 바꾸겠습니다. 더블 클릭하시고 얘 이름은 가방. 자, 여러분들 혹시 한글 안 적히시는 분 있나요? 자, 만약에 내가 작업하시다 한글이 안 적힌다, 키보드 한영키를 눌렀는데도 안 적힌다 하시는 경우는 밑에 보시면 요런 문자 아이콘이 있어요. 요 문자 아이콘을 오른쪽 우클릭해서 설정으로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시 한영키, 한자, 한영키 바꿔보시면 이제 텍스트가 잡힙니다. 자, 되셨으면 백그라운드 선택해 주시고요.
자, 백그라운드 선택. 자, 우리 배경색이 지금 흰색인가요? 흰색을 배경색으로 놓으시고 컨트롤 Delete. 흰색을 적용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가방이라는 이미지가 배경과 분리가 되죠. 그리고 우리가 하셔야 될 거, 패턴 적용할 거야. 자, 패턴 적용해 볼게요. 자, 우선 배경 레이어 선택한 상태에서 배경 레이어 선택한 상태에서 Edit로 갈게요. Edit 해보시면 필이라고 있죠? 색을 채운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색을 채울 거냐? Use를 패턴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패턴 모양이 밑에 있는데 커스텀 패턴이라는 거는 내가 지정한 패턴을 고르라는 얘기예요. 자, 목록 버튼 눌러서 내가 지정했던 패턴이 제일 밑에 보시면 아까 만든 패턴이 맨 뒤에 들어와 있을 거예요. 선택하시고, 자, 블렌딩 모드는 그냥 노멀과 opacity 백으로 놓을게요. 그리고 OK 버튼. 자, 이 상태에서 우리 가방에 그림자 좀 주겠습니다. 가방 레이어의 오른쪽 버튼 더블 클릭. 자, 드랍 섀도우 선택하겠습니다. Drop shadow는 opacity 좀 줄일게요. Opacity는 삼십으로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각도를 반대편으로 조질게요. 백사십, 백사십 도 angle. Distance 값은 얘는 오. 사이즈는 조금 키울게요. 사이즈는 십으로 하겠습니다. 십 픽셀. 스프레드는 영이에요. 그리고 OK 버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죠.
그게.